오늘은 라오스의 유명한 관광지인 탓루앙 사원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탓루앙 사원은 라오스의 수도 비엔티안의 중심에 위치한 사원으로 라오스의 역사와 문화를 대표하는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 이 사원은 십육 세기에 건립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라오스의 역사적인 중요성을 상징하는 건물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이 사원은 라오스의 불교 신자들에게 신성한 곳으로 그들의 종교적인 생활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탓루앙 사원은 높은 탑으로 유명합니다. 그 중심에는 사십오 미터에 달하는 큰 황금돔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황금돔은 라오스의 불교를 상징하는 중요한 기념물 중 하나로 여겨지며 사원 주변의 경치를 지배합니다. 이 돔은 라오스의 전통적인 건축 양식을 따라 만들어졌으며 눈에 띄는 아름다움으로 관광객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사원 내부에는 다양한 석조 불상과 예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라오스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특히 사원 내부의 중앙에 위치한 중요한 석조 불상들은 신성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불교 신자들의 경배를 받습니다. 탓루앙 사원은 불교 축제와 의식의 중심지로서도 활발한 활동을 보입니다. 특히 라오스의 중요한 축제인 부옹피마이 축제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 사원을 찾아 모여 불교 의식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탓루앙 사원은 라오스의 문화, 역사, 그리고 종교적인 측면을 통합하는 중요한 곳으로 많은 관광객들과 라오스인들에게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탓루앙 사원은 라오스 왕국의 중요한 유산으로 아름다운 고딕 양식의 건축물로 유명합니다. 이 사원은 세령신전이라고도 불리며 라오스 사람들에게는 신성한 곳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사원 안에는 다양한 부도나가 담긴 라오스의 전통적인 부도탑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탓루앙 사원은 라오스의 문화적인 상징이자 랜드마크로 인정받고 있으며 많은 관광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라오스의 아름다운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으며 평화로운 분위기에서 마음을 정화시킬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 이렇게 탓루앙 사원은 라오스의 문화, 역사, 그리고 종교적인 측면을 통합하는 중요한 곳으로 라오스를 대표하는 관광 명소 중 하나이며 그 아름다움과 역사적인 가치를 지켜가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라오스를 방문하게 된다면 꼭 탓루앙 사원을 방문하여 이곳의 아름다움과 역사적인 가치를 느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라오스의 탓루앙 사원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